네, 오늘은 이어서 삼투현상과 삼투압에 대해서 이제 볼게요. 이제 마지막 다 왔습니다. 4번. 그리고 이제 총괄성 정리하고 문제 풀면 끝입니다. 삼투현상과 삼투압. 뭐 이거 실생활에서도 많이 뭐 말하죠. 삼투압. 일단 이렇게 용액이 있을 때 반투과성 막을 두고 이 고농도가 있고 저농도가 있으면 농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제 물이 이동하는 거, 이런 걸 이제 삼투압이라고 하죠, 저희가. 예. 그러니까 물을 기준으로 물이 많으면 이동한다. 저농도와 고농도가 있을 때 여기가 물이 많은 거니까, 저농도가 물이 많은 거니까 이동한다, 물이. 그래서 농도가 맞춰질 때까지 이동을 하겠다. 이게 이제 삼투 현상인데요. 이제 읽어보면 삼투, 반투막을 사이에 두고 농도가 서로 다른 거, 용액이 있을 때 용매 분자가 반투막과 막, 요거를 이제 반투막이라고 하나요? 반투막 통해 이동하여 농도가 진한 용액은 농도가 점점 묽어지고 농도가 묽은 용액은 농도가 점점 진해지는 현상을 삼투라고 한다. 소금물에 담가놓은 배추가 쭈글쭈글해진다. 왜냐면 이제 배추에 있던 물이 빠져나오니까요. 예, 소금물의 고농도 때문에 짠 음식을 먹으면 갈증이 난다. 예, 짠 농도가 이제 고농도로 이제 바뀌었으니까 물을 더 먹고 싶어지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거고, 반투막. 물과 같이 크기가 작은 용매 입자는 통과시키지만 용질은 통과시키지 않는 거. 이거를 이제 반투과성막, 반투막이라고 한대요. 세포막. 이렇게 달걀 속에 속껍질, 셀로판지 이런 게 있대요. 이제 삼투압이 나오죠. 삼투압. 이렇게 반투막 사이에 두고 순수한 용매와 용액이 있을 때 용매 분자가 용액 쪽으로 더 많이 이동하는 삼투압 현상을 막기 위해 용액 쪽으로 가해 주어야 하는 최소 압력을 삼투압이라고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그림이 있으니까 설명을 하면 결국엔 여기는 지금 고농도고 여기는 지금 뭐 물이니까, 순수한 물이니까 저농도겠죠? 그럼 물은 자연스럽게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동하면 이렇게 높이 차이가 생길 거예요. 그런데 이 높이 차이를 없애주기 위해서는 여기 눌려야겠죠. 이렇게 힘으로. 이 눌러주는 힘을 삼투압이라고 하는 거예요.
삼투압의 크기는 용질의 종류, 아까 계속 총괄성 공부하면서 이 부분을 공부하면서 총괄성을 잊으면 안 돼요. 총괄성, 용질의 종류와 관계없이 일정량의 묽은 용액에 녹아있는 용질의 입자수에만 영향을 미친다. 영향, 입자수. 그러니까 여기 뭐가 녹아있든지 상관없이 여기에 많이 녹아있으면 녹아있을수록 삼투압은 커진다는 얘기죠. 이제 옆에 보면은 이제 공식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한번 이제 넘어가 볼게요. 공식으로. 반트호프의 법칙이라고 나오는데 비휘발성 비전해질 용액이 녹아있는 묽은 용액의 삼투압은 용액의 몰 농도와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이렇게 이제 몰 농도와 절대 온도에 비례하니까 상수만 있으면 상수를 곱해주면 삼투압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제 밑에를 보면 삼투압, 파이를 삼투압이라고 하고 파이는 CRT 이렇게 쓸 수 있대요. 파이를 이렇게 CRT. 그럼 C는 몰 농도라고 하고 R은 이제 기체 상수라고 하고 T는 절대 온도, 부피는 V, N은 용질의 질량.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삼투압을 이 공식을 이제 외우는 거죠. 파이는 CRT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근데 이제 C를 몰 농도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C를 저는 그냥 M이라고 둘게요. 그냥 M이 몰 농도잖아요. 그래서 파이는 MRT 이렇게 그냥 저는 외우겠습니다. 그럼 파이는 몰농도, 부피분의 몰수 RT 이렇게 해버리면은 요 식이랑 똑같아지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C라고 하지 말고 파이는 그냥 MRT다. 몰농도 그냥 정의대로, 정의 그대로 몰농도와 절대온도에 비례하니까 파이는 MRT다 이렇게 그냥 외우세요. 반트호프 법칙을 이용한 분자량 측정. 분자량을 측정할 수 있죠. 왜냐, 여기서 이렇게 주어지면 결국에 N이라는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이 되는 거니까 결국에 이거를 정리를 시키면 분자량을 남기고 이쪽으로 보내고 NRT를 이제 요렇게 해서 요거랑 지금 했네요. M을 분자량을 날리고 파이 V를 부피를 분모로 깔고 WRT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공식을 하나 외웁니다. 결국엔 삼투압은 문제가 나온다면 요거밖에 나올 게 없어요. 파이는 MRT 물어보고 분자량 M. 근데 여기 M이랑 여기 M이랑은 다른 거죠. 여기는 분자량의 M인 거고 여기는 이제 몰농도의 이제 M인 거니까 잘 구별하셔야 돼요. 여기 지금 제가 여기를 갖고 와서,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랑 헷갈리지 않으려고 C라는 문자를 대체했는데 여기를 그냥 농도 정의에 의해서 M으로 쓰고 이것만 잘 이제 헷갈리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삼투압도 끝나는 거예요. 삼투압도 이런 정의, 반투막이 있는데 여기 고일 때 물이 넘어간다. 그럼 물은 지금 반투막 사이에서 이런 높이 차를 형성할 수 있고, 이 높이 차이를 줄여주려면 여기 압력 파이 삼투압을 줘서 수면을 높이를 맞출 수 있다. 이때 최소의 이제 이 필요한 압력을 삼투압이라고 한다. 이렇게까지 정리하면 이제 모든 묽은 용액의 총괄성이 끝납니다. 총괄성 정리 한번 더 하고 이제 문제 풀러 가겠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총괄성에서는 용질의 종류와 관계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용질의 입자수, 결국엔 용질의 입자수 뭐냐? 몰수, 몰수 양, 양적인 측면, 입자가 얼마나 얼마나 들어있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성질을 묽은 용액의 총괄성이라고 한다. 묽은 용액 속에서 존재하는 용질의 입자수가 증가하면 증기압이 내려가고, 봤었죠 우리. 증기, 요 옆에서 살짝 보면 증기압이 여기 증기압이 내려가는, 여기 이제 압력, 여기 이제 온도 있을 때 증기압이 내려가는, 그리고 끓는 점이 올라가는, 끓는점 오름, 그리고 어는점도 이렇게 내려가는, 어느 정도 내려가고, 삼투압은 농도에만 영향을 미치니까 농도에 비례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공식을 하나씩 알아두면 되겠죠. 이제 이것만 외우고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 풀러 한번 가봅시다. 네. 2점짜리네요. 2점짜리 1번부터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2점 테스트니까 이건 끊었다가 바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시작할게요.